그러니까 공산군이 온다는 얘기가 들리자마자 남베트남군은 도망가기 바빴어요. 그리고 파죽지세로 남하하는 북베트남군은 남베트남 수도 사이공으로 점점 접근합니다. 북베트남은요, 호치민의 생일인 5월 19일 전까지 사이공을 점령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사이공에서 불과 64km 떨어진 일본 국도상의 수안록에서 남베트남 제18사단이 방어하고 있었습니다. 북베트남군 제7사단은 수안록 북쪽에서 두 개의 지역에 집중 공격을 실시합니다. 이 북베트남군의 예상과는 다르게 남베트남군 18사단의 저항은 굉장히 완강했습니다. 수안록 시내에서는 밀고 밀리는 시가전이 계속됐어요. 치열한 공방전이 일주일 이상 전개됐습니다. 남베트남의 18사단 장병들은 계속 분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중과부족이었죠. 무려 12일 동안이나 북베트남군의 진격을 홀로 저지했지만 대세는 돌이키기 힘들게 되었죠.
여전히 남베트남에는 혼란이 있네요.
이 티우 대통령이 사임한 후에 사이공의 인심은 그야말로 흉흉했습니다. 베트남 화폐 가치는 폭락하다 못해 휴지 조각이 돼버려요. 또한 북베트남군이요, 사이공을 점령하면 남베트남 처녀들을 불구가 되어 전역한 북베트남군과 결혼시킨다는 그런 소문이 나돕니다. 그래서 뭐예요? 갑자기 결혼 선풍이 불어요. 남베트남 전 사회. 그리고 음식점에 사람들이 붐비기 시작해요. 왜냐? 북베트남군이 점령하면 맛있는 음식을 다시는 맛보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고 해서 그냥 음식점에 가서 그냥 처먹는 거예요. 그리고 4월 24일 남베트남의 은행, 그 다음에 외국계 은행이 모두 문을 닫습니다. 이런 와중에 북베트남은 끝까지 남베트남의 분열을 노립니다. 티우가 사임하고 후옹이 승계하자 북베트남은 뭐라고 얘기했냐? 후옹 이놈도 티우의 일당이다. 그러니까 어떤 협상도 할 수 없다. 모두 물러나야 된다. 그리고 미국은 24시간 내에 전부 철수해야 된다. 이렇게 연일 떠듭니다. 그러면서도 소련, 프랑스 임시혁명정부를 통해서 만약에 반두옥민이라면 협상이 가능하다고 계속 기만전술을 해요. 자, 미국인과 남베트남의 철수가 가속됩니다. 당시 남베트남 내에는요, 약 5천 명의 미국인과 미국에 협력했던 20만 명의 남베트남들이 있었고요. 이 모두는 철수 대상이었습니다. 하루에 3천 명씩 철수했어요. 그리고 미 상원도요, 보통 이제 어떤 한 개 국가에서 2만 명이 최고 입국 한도거든요. 근데 남베트남 사람한테만큼은 입국 비자를 5만까지 늘려줬어요. 그리고 신미 대통령 후원도 나름 이제 액션을 취해요. 그러니까 북베트남하고 협상을 하려고 예전에 이제 그 구금했던 언론인들이 있었거든. 이 언론인들을 석방해요. 그리고 남베트남군한테는 오직 방어만 하도록 통보를 합니다. 공격하지 말아라, 북베트남군.
그리고 부수장 겸 국방장관인 쩐반도는요, 임시혁명정부 측과 계속 접촉을 유지하면서 연립정부 구성을 제의합니다. 그러니까 임시혁명정부 내에서 순수 민족주의자로 자처하는 비공산주의 계열은 이걸 찬성을 해요. 하지만 북베트남 정부는 코웃음을 쳤죠. 그러니까 당연하잖아요. 이제 통일이 목전인데 연립정부는 개소리다 이거죠. 그리고 이미 사이공 공격이 시작돼요.
By 1974, the Vietnamese troops had violated the Paris Peace
그리고 지침을 내립니다. 모든 북베트남 군한테 사이공 정부하고 그 군대를 철저히 섬멸해라. 이렇게 이미 명령을 내려요.
Republic of Vietnam.
결국 4월 27일 오전에 이 신임 후옹 대통령이 사임해요. 그리고 다음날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두옹 반민이 대통령에 취임을 하죠. 취임 연설에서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 모든 정치범을 석방하고 즉각 휴전을 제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북면 북베트남 뭐라고 했어요? 두옹 반민이 대통령이 되면 협상에 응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요, 이걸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두옹 반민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방송으로 뭐라고 얘기하냐? 북베트남이. 미국은 그들의 추종자 후옹과 민을 내세워 사이공 정부를 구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다. 협상을 원한다면 남베트남 군대를 해산하라고 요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전형적인 공산주의식 방법이죠. 우리 여기까지 원해? 요거 해주면 우리 요만큼 또 원해? 여기까지 하면 우리 요만큼 또 원해. 계속해서. 그리고 이 두옹 반민의 취임식 끝나자마자 탄손누트 공항에 북베트남군 항공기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북베트남군이 노획한 A37 5대가요, 4월 8일 대통령궁을 폭격하였던 트롱중위의 선도로 공격을 한 거예요. 이 트롱중위가 누구냐? F5 몰고 대통령궁에 폭탄 떨어뜨린 다음에 북베트남에 귀순한 놈이에요. 이 남베트남 파일럿이거든. 얘가 북베트남 공군이 돼가지고 이제 예전에 미군 공격기를 몰고 가서 공항에다 폭탄 떨어뜨린 거예요. 순식간에 6대의 항공기가 화염에 휩싸입니다. 남베트남 사람들은요, 처음에는 키가 쿠데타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다는 얘기죠. 이제요, 남베트남 사람들은 정부를 더 이상 믿지 않고 각자 도성의 길로 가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미 대사관으로 몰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북베트남 최후의 공세 준비는 끝났나요?
네, 북베트남의 사이공 공격 계획은요, 티우 대통령이 사임한 다음 날인 4월 20일 최종 공격 계획을 확정합니다. 이제 북베트남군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수완록 전투를 경험한 북베트남군은요, 현재 남베트남군이 사이공을 중심으로 30에서 40km의 원형으로 최후의 방어선을 편성한 것을 이제 파악하죠. 그리고 이제 밀고 밀리는 대접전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베트남군이 이제 결정을 내리죠. 그러니까 신중하게 계획을 수립하되 가용한 부대가 모두 도착할 때까지 일단은 기다리자. 그래서 북베트남은 남베트남의 독립군, 그 다음에 참모본부, 사이공 방위사령부, 탄손누트 공항, 그 다음에 사이공 경찰국 등 5개의 국방부 직할부대 및 기관을 최종 목표로 선정합니다. 그리고 이를 점령하기 위한 각 군단의 기동 계획을 다음과 같이 수립하죠. 먼저 제1군단은 남베트남군 참모본부를 점령하고요.
Just 4 miles east of Saigon, North Vietnamese forces attacked the town of
북베트남군 2군단은 독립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남베트남 대통령궁을 점령하고, 제4군단은 탄손누트 비행장을 점령, 그 다음에 제232군은 사이공 방위사령부와 경찰국을 점령, 그리고 각종 특공사단은요, 사이공 시내에 사전 침투하기로 이렇게 계획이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당수의 많은 게릴라 부대들이 이미 침투한 상태였어요. 북베트남 사령관 반티엔둥이 하달한 종합작전 지침은 총 9개였습니다. 첫 번째, 대담한 돌진만이 기습을 달성할 수 있고 성공을 보장할 수 있다. 두 번째, 적의 정규사단이 사이공 내부로 축차 철수하지 못하도록 적을 고착시키면서 배후를 차단하고 고착된 적은 후속 부대가 소탕하도록 할 것. 세 번째, 병력을 절약, 집중해서 작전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 목표를 점령할 수 있도록 할 것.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기계화 부대는 특수임무부대로 편성하여 신속히 사이공 시내로 돌진할 것. 다섯 번째, 공격부대의 신속한 돌진을 보장하기 위하여 사전에 투입된 특공사단, 사이공시의 침투부대, 사이공 정치공작원들은 중요 교량이나 길목을 사전 점령하여 공격부대를 선도하고 요인 암살 및 민중봉기를 유도할 것. 여섯 번째, 최대한 화력은 적 참모본부 탄손누트 공항 등 군사 목표에 집중할 것. 일곱 번째, 정치적 과업에 유의하여 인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특히 노동자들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유의할 것. 여덟 번째, 군사 목표에 대해서만 결정적인 타격을 가하고 적의 시내 철수를 최대한 저지하여 시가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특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역사적 유물을 보존하는 데 유의할 것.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공격 수행 간 책임을 명확히 분담하되 유리한 상황이 전개되면 타 부대 지역도 과감히 점령하는 등 작전이 유기적으로 협조되도록 할 것. 이상 9가지였습니다. 이 북베트남군의 총공격은요, 4월 29일에 개시하기로 했죠. 그렇다면 남베트남은 어떻게 했냐? 이랬잖아요. 북베트남은 그랬잖아요. 너네 대통령 바꾸면 우리가 협상하겠다고. 그것만 철석같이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협상을 기대하고 이리저리 뛰면서 통수권자를 계속해서 교체했잖아요. 그러면서 스스로 와해 얘기를 재촉하는 그런 추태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서 북베트남 수뇌부들은 아, 우리 이미 이겼다. 오마이와 모 신데이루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총공세를 준비하죠. 그러니까 북베트남군이 연전연승으로 사이가 충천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얘네가 17개 사단을 확보해요. 엄청난 병력이죠. 그에 반해서 남베트남군의 전력은 너무나 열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렵에 남베트남군에게 가용한 부대는요, 온전한 사단이 제5사단하고 25사단 이 두 개 사단뿐이었어요. 온전한 사단이. 그러니까 수안록에서 정말 잘 싸웠던 제18사단은 1개 연대가 완전히 녹아 없어졌기 때문에 반편의 사단이었고, 역시 제22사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다음에 해병사단도 역시 1개 여단이 부족했고요. 제1공수여단도 이미 수안록에서 엄청난 피해를 입은 상태였죠. 그리고 신편부대인 제468 해병여단, 그 다음에 2개 레인저 여단, 그 다음에 제3기갑여단 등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대들은요, 여러분 보시면, 지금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수의 소년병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 소년병들. 얘네가 지금 15살짜리들인데 14살, 15살짜리인데 이런 애 가지고 싸우겠어요? 이런 애들도 다 지금 레인저 부대나 뭐 18사단 이런 데서 다 끌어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남베트남군은요, 이 계속된 패배, 연전 연패죠. 그 다음에 사이공 정부의 혼란, 그 다음에 몰려드는 피난민 등으로 아주 사기가 극도로 저하된 상태였어요. 이 남베트남군 제3군단장 응우엔 만토안 중장의 방어 계획은요, 사이공 지역 일대를 5개 주요 저항선으로 편성해서 방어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 공격은 언제 시작되나요?
네, 총공격 개시 전에 조공부대인 북베트남군 제2군단의 공격은 4월 26일 오후 5시에 시작이 됩니다. 12개 포병대대의 공격 준비 사격과 함께 개시가 됐죠. 이 사이공에서는요, 대통령직을 고수하고 싶은 후엉에게 사퇴하도록 한참 야단이 되었어요. 제가 이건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 북베트남군 제304사단은요, 2시간 만에 롱탄의 기갑학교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보병학교에서는 남베트남군의 완강한 저항을 받죠. 당시 남베트남군 보병학교에는요, 남베트남 육군사관학교 생도들이 철수해서 그곳에 있었어요. 또한 기갑학교에서 철수한 장병들까지 여기에 합세해서 방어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완강한 방어를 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방어선이 돌파당하면 계속 역습을 해서 밀고 밀리는 전투가 4월 27일 그리고 28일까지 내내 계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 보병학교에 있는 병력들은 4월 29일 12시까지는 버텨냈어요. 그 다음에 북베트남군 제325사단은요, 롱탄 외곽 지역을 점령한 후 공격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북베트남 제3사단도 4월 27일 오후 3시까지는 푸옹레를 점령하고 봉타우 방향으로 공격을 계속했죠. 또한 북베트남 제4군단은요, 비엔호아 공군기지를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지키고 있는 게 누구였냐면은 남베트남군의 역전의 18사단하고 제3기갑여단이에요. 굉장히 저항을 만만치 않게 했었어요. 남베트남군은요, 여기서 대전차호까지 구축해서 북베트남군 기계부대 공격을 저지합니다. 하지만요, 중과부적이었죠. 4월 28일에는 북베트남군의 포격으로 비엔호아 공군기지는 더 이상 운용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던 모든 항공기가 어디로? 탄손누트 비행장으로 이제 소개가 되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그 남베트남 후방에 이제 북베트남 특수부대들이 이제 들어왔거든요. 얘네가 이제 특수부대들이 들어와서 요충지를 점령하면 또 남베트남 부대가 와서 이걸 탈환하고, 또 다시 또 북베트남 또 다른 특수부대가 와서 이걸 점령하면 또 이제 탈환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런데요, 이 북베트남군의 제1군단, 제3군단, 그리고 제232군의 진격도 신통치가 않았어요. 4월 28일까지 남베트남군이 설정한 주요 방어선은 그런대로 지켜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게 더 놀랍지도 않지만 어떤 어처구니 없는 일이.
예, 저도 이럴 줄 몰랐는데요. 4월 28일 오전 남베트남군 참모총장 카오반 비엔은요, 연립정부의 구성은 곧 자신의 죽음을 뜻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북베트남과 타협이 가능한 것으로 믿고 사는 사람한테 이 땅을 인계하고 떠나는 것이 현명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누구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뭐예요? 참모총장이에요. 참모총장이라는 놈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하느냐? 미 대사관에 들어가면서 미 해병대 경계병에게 경례를 하고 사무실로 들어가요. 미 해병대 경계병 어떻게 해요? 아, 남베트남군 총참모총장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못 가요? 이럴 수는 없잖아. 얘도 경례하고 들어보냈다고. 그러니까 이 작자가 사무실로 들어가자마자 뭐예요? 별이 4개 달린 전투복을 벗어버리고 사복으로 갈아입어요. 그 다음에 테니스 코트장으로 가서, 그때 테니스 코트장에 미군 헬기가 뜨고 내렸었거든요. 여기에서 바로 미군 헬기를 타고 미 해군 함정으로 탈출해버립니다. 이 참모총장의 새끼가. 아직 전장에는요, 여러분들 수만 명의 남베트남군이 북베트남군의 공격을 저지하고 있는데, 군의 최고 선임자면서 티우 대통령이 사임한 이후 사실상 군 총사령관이라는 새끼가 모든 걸 팽개치고 혼자 목숨 보존하기 위해서 도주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베트남군은요, 제3군단장 토안 중장하고 사이공 방위사령관 응우엔 반민 중장이 지휘하게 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총사령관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제. 그리고 드디어 4월 29일 새벽 5시였습니다. 북베트남군 5개 사단은요, 일제히 치열한 공격 준비 사격을 실시한 후 총공격을 개시합니다. 북베트남군 제304사단은 3일 만에야 보병학교를 점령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밀려난 거죠, 남베트남군이. 또 잘 막았지만. 또한 북베트남군 제325사단은 동나이강 나루터에 도착해서 도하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북베트남군 제3사단은요, 오후에 붕타우를 점령했고요. 그리고 제324사단의 1개 연대는 1개 기갑연대와 특수임무부대를 편성해서 오후 3시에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대들의 역할이 뭐였나? 남베트남군의 방어선이 무너지고 이 남베트남군이 와해될 때 신속히 전과를 확대해서 사이공 시내에 제일 먼저 진입하는 그런 부대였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미 새 군복을 착용하고 팔에는 붉은 완장을 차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진 보이시죠? 이건 나중에 이제 완전히 이제 점령하고 나서의 사진인데 이제 장발 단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 얘네가 이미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리고요, 여러분들, 북베트남군 제4군단은 비엔호아 비행장을 세 개의 방향에서 계속 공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탈출에는 실패해요. 여기 방어하고 있던 게 누구라고 그랬어요? 18사단이었죠. 남베트남군. 이 남베트남군 18사단이 악착같이 싸웠고요. 제3기갑 여단도 악착같이 싸웠습니다. 하지만 탄약이 부족했죠. 그런데 상급 부대한테 탄약을 지원해달라 얘기했는데 지금 어떻게 해요? 이 상급 부대 지휘관이나 참모들은 지금 뭐야? 탈출하는데 온 정신이 쏠려 있었기 때문에 뭐 지원, 뭐 탄약 이거 이런 거 없이 지금 가방 싸서 가족들 챙기고 먼저 미 대사관 가서 탈출하기 바빴다고, 이 새끼들이.
북베트남군 제1군단이 공격하고 남베트남군 제5사단이 방어하고 있는 이 빈두옹 전선은요, 4월 29일까지는 방어선이 지탱이 됐어요. 또한 북베트남군 제3군단의 공격을 받은 남베트남군 제25사단의 방어선은 무너져 버립니다. 총 공격을 받은 남베트남군의 전선은요, 4월 29일 밤까지 사이공 외곽 10에서 20km 지역에 방어선을 형성하게 돼요. 그러니까 3, 40km에서 지금 2배 이상 확 줄어든 거죠. 5대1 이상의 전투력 차이와 높은 사기는요, 일거에 남베트남군을 압도할 수 있었는데도 사실 북베트남의 공격은 좀 지지부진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원래는 탁 치면 하루 만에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3, 4일 버텼거든. 왜냐하면 궁지에 몰리니까 남베트남군도 열심히 싸우는 거예요. 이제야 사이공 10, 20km 남겨놓고 이제야 열심히 싸우는 거예요. 근데 중과 부족이죠. 남베트남한테 부족한 건 뭐였냐? 예비부대였어요. 탄약과 예비부대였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늦게 정신 차린 거죠. 반면 북베트남한테 부족한 것은 훈련하고 과감성 혹은 독단 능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북베트남군한테 신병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 신병들이 사실 실전에서 잔뜩 겁을 집어먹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쩌면 하루 만에 툭 치면 넘어갈 게 아니라 이게 3, 4일을 버티게 된 원인이죠. 아무튼 남베트남군은요, 이 방어선에서 북베트남군을 저지하고 있었습니다.